내 목숨꽃 지는 날까지, 내 목숨꽃 피었다가 소리 없이 지는 날까지 아무런 후회 없이 그대만을 사랑하고 싶습니다. 겨우내 찬바람에 할퀴었던 상처투성이에서도 봄꽃이 화려하게 피어나듯이 이렇게 화창한 봄날이라면 내 마음도 마음껏 풀어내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화창한 봄날이라면 한동안 모아두었던 그리움도 꽃으로 피워내고 싶습니다. 행복이 가득한 꽃향기로, 웃음이 가득한 꽃향기로 내가 어디를 가나 그대가 쫓아오고 내가 어디로 가나 그대가 앞서갑니다. 내 목숨꽃 피었다가 소리 없이 지는 날까지 아무런 후회 없이 그대만을 사랑하고 싶습니다. 이정표는 우리의 갈 길을 잘 알려주고 있다. 자신의 삶에 분명한 이정표가 없는 사람은 참 불행한 사람이다. 어디로 가야 할지 자기의 삶을 잃고 방황하는 사람이기 때문이다. 꿈과 희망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은 이정표가 분명하다.